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전자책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전자책 하면 여러분들은 굉장히 익숙하게 생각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전자책이란 말보다는 이북 혹은 유북, 디지털 북이라고 이름을 많이 붙여서 이게 더 익숙하게 다가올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앞서 저희들이 살펴봤었던 종이책 있죠? 이 종이책은 종이라고 하는 매체에다가 다양한 지식과 작가들의 생각이 담겨져 있는 것이라면, 이 전자책이라고 하는 것은 종이 대신에 디지털 형태의 그 데이터들이 담겨져 있는 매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종이책은 평면적이죠. 이 평면적이라고 하는 것은 그 종이를 통해서 그 독자들로 하여금 그 글 쓴 사람의 생각을 이해하고 어떤 것들을 추리해서 그 저자의 의도를 파악해야 됩니다. 반면에 이 전자책이라고 하는 것은 다양한 자료들이 디지털 형태로 표현이 되다가 보니까 사진이든 음성이든 아니면 동영상이든, 아마 최근에는 동영상이 가장 흔하게 여러분들이 만날 수 있는 매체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이렇게 동영상을 대표로 하는 이런 디지털 형태로 콘텐츠들이 다양하게 섞이죠. 동영상 안에는 여러 가지 뭐 사진 자료나 그림 자료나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게 되니까요. 이렇게 다양한 콘텐츠들이 합쳐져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그 시각과 혹은 청각 등등의 두 가지 이상의 어떤 감각을 활용을 해서 데이터를, 정보를 습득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디지털 자료들, 뭐 전자책이라고 하는 것들의 대표적인 특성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최근에는 이용자들에게 굉장히 큰 어필을 하고 있죠. 여러분들 아마 넷플릭스 같은 것들을 많이 볼 텐데, 이 넷플릭스라고 하는 그 영상을 제공해주는 그 매체가 예전에는 아주 작은 비디오를 빌려주는 가게에 불과했었죠. 미국에서는 실제로 이 비디오 테이프를 빌려주는 회사에 불과했던 이 넷플릭스가 지금은 거대한 어떤 그런 스트리밍 서비스 영상을 제공하는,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이용자들에게 적절한 어떠한 영상을 제공해주고 소개해주고 연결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했기 때문이에요. 우린 이런 것들이 이제 빅데이터를 통해서 가능하게 되는데, 예를 들면 이런 식이죠. 홍길동이라고 하는 친구가 어벤져스와 관련된 영화들을 선호합니다. 예를 들면 뭐 스파이더맨도 보고 그 캡틴 아메리카도 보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홍길동이라는 이용자는 이러한 영화를 좋아하는구나 라고 판단을 해서 이 데이터를 이용해서 그러한 영화들을 본 사람들, 많이 봤었던 영화를 추천해 주는 겁니다. 또 다른 히어로물, 슈퍼맨 혹은 배트맨 이런 것들을 추천을 해 주겠죠. 그런 비슷한 영화들을. 이런 식으로 어떠한 내가 선호하는 것과 관련된 어떤 알고리즘을 통해서 또 다른 정보들을 계속 제공해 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의 영상, 하나의 영화만 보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가져다가 다른 영화들과 관련된 것들, 이 영화는 내가 보고 싶었던 거네? 이 영화 보니까 참 괜찮네? 이렇게 계속 데이터를 업데이트해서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이 계속 데이터가 쌓이면 쌓일수록 보다 더 정교하게 그 이용자들에게 적합한 자료들을, 데이터들을 서비스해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가능한 환경이 구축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최근에는 이런 어떤 빅데이터를 활용한 서비스들이 비단 이런 영상 서비스뿐만 아니라 그 여러분들이 이제 인터넷 서점 같은 데도 많이 활용을 하시면, 저도 이제 인터넷 서점을 많이 활용합니다만, 거기에 가서 제가 이제 특정 책들을 막 사잖아요. 그럼 사게 되면 그 다음에 뭐 저한테 추천하는 책들이 막 나와요. 근데 대략 보면 그 추천하는 책들은 제가 이전에 샀던 사람들이, 이전에 책을 샀던 그 책을 샀던 사람들이 어떤 책을 샀는지를 파악해서 저한테 소개해 주는 경우가 있는데, 대체로 보면 그 취향이나 아니면 개인의 어떤 그 흥미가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관심 있어 하는 부분들과 유사한 형태의 정보를 제공해주면 저에게도 활용 가치가 높은 경우도 많죠. 뭐 여러분들은 아마 유튜브 알고리즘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많이 체험하셨을 거예요. 특정 영상들을 보게 되면 그 메인 페이지에 여러분들이 접속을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서 접속을 하게 되면 내가 봤었던 영상과 유사한 영상들이 계속 나타나죠. 그럼 거기에서 여러분들의 또 다른 영상을 보게 되면 그와 비슷한 것들을 계속 활용을 하게 돼서 아마 유튜브에 한번 들어가서 어떤 영상들을 보게 되면 굉장히 많은 시간을 거기에서 이제 소비했었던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이러한 서비스들이 기존의 어떤 인쇄책에서는 한계가 있었단 말이죠. 근데 이게 전자책 형태로 넘어오면서 이런 어떤 빅데이터를 활용한 다양한 서비스들이 가능하게 되는데, 과거에 이제 제가 여러분들 나이처럼 중학교랑 고등학교를 다닐 때에는 그 카드 목록에다가 책을 대출을 해가지고 썼어요. 뭐 일반 서점에서는 당연히 뭐 회원제긴 했지만 뭐 특별하게 뭐 데이터를 관리한다든가 이런 것들은 없었고요. 도서관 같은 데서도 빌려도 이렇게 이제 종이에다가 어떠한 책을 빌려가는지에 대해서 그 카드처럼 생긴 그 대출증에다가 써놓고 갑니다. 예, 그러니까 뭐 전혀 제가 어떤 책을 빌려가는지에 대한 것들은 저만 알지 다른 사람들은 거의 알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런 어떤 과거에 단순하게 이용자들에게 그런 책을 단편적으로 빌려주거나 판매했었던 어떤 한계가 전자책 형태로 넘어오면서 이런 빅데이터를 활용하게 되고 여러 가지 대출 혹은 판매에 대한 정보들을 활용하게 되면서 구체적으로 이용자들에게 필요하고 적절한 책들을 제공해 줄 수 있는 서비스가 가능하게 됐습니다. 내가 좀 기분이 우울해요. 그러면 정말 재미있는 책을 보고 싶다. 그러면 재미있는 책이라고 사람들이 많이 답변을 하거나 아니면 그 상황에서 사람들이 추천을 했던 책들을 모아서 서비스가 가능하게 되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제 수업 시간에 뭐 특정 단원, 예를 들면 사회 과목에서 뭐 기후와 관련된 단원에 대한 공부를 하는데 거기에서는 어떤 책들이 주로 쓰였는지 등등이 데이터를 축적해서 활용할 수 있는 어떤 서비스가 가능한 시대가 됐다. 그런 것들이 전자책이 갖는 대표적인 특징이다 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러한 전자책을 기반으로 한 여러분들의 그런 디지털 독서의 특징적인 걸 좀 살펴볼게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좀 더 효과적으로 그 영상을 하나 확인을 하더라도 아니면 수업 시간에 관련된 어떤 정보들을 영상을 혹은 디지털 형태로 활용할 때 좀 더 체계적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디지털 형태의 독서의 특징은 인쇄 자료보다 굉장히 다양한 복합적인 특성을 갖고 있어요. 이 복합적인 특성이라는 건 디지털 형태의 자료 안에 텍스트와 그림과 사운드와 비디오 등등이 다 들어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냥 인쇄된 형태의 텍스트에다가 여러분들 한번 읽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한번 얘기해 볼까요? 라고 하면 굉장히 힘들어하죠. 왜냐면 여러분들은 이제 어렸을 때부터 눈으로도 글을 보겠지만 자막 같은 거를 통해서 보겠지만 움직이는 대상, 사물들을 많이 봤었고, 그리고 그런 것들에 대한 소리나 아니면 어떤 그림이나 뭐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많이 봐왔던 세대입니다. 그런 여러분 같은 세대들에게 당연히 텍스트만 주게 되면 보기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을 잘 이해하시는 선생님들은 다양한 어떤 영상 자료들을 가지고 수업 시간에 활용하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아마 여러분들에 대한 이해가 좀 높은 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러한 디지털 형태의 자료를 볼 때 두 번째인데요. 신뢰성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인공지능 목소리가 더빙을 하고 도대체 누가 만들었는지 출처가 뭔지도 모르는 영상들이 굉장히 많이 떠돌아다니죠. 그 중에는 그런 영상들을 보고 실제 이게 있었던 일 아닌가? 어떤 음모론이 있을 수도 있고요. 가짜뉴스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어떤 의심 없이 단순하게 덜컥 믿어버리게 되면 큰 잘못을 저지르게 될 수도 있죠. 아마 요즘에 중학생 친구들만 하더라도 이 정보가 정말 믿을 수 있는지 없는지 등등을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역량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살펴봐야 되는 것이 디지털 독서의 특징 중에 한 가지입니다. 그러한 이유 때문에 정보가 오염이 많이 돼요. 정보가 오염이 된다라는 것은 어떠한 사람이 어떠한 정보를 만들어서 올렸어요, 유튜브에. 근데 올리게 되면 그게 그대로 다른 사람에게 또다시 전달되는 게 아니라 그거를 가져다가 누군가는 또 편집을 하게 되고, 아니면 거기에다가 더 뭔가를 추가해서 새로운 영상을 만들 수도 있죠. 그런 것들이 이제 가짜뉴스, 페이크 뉴스라고도 하는데요. 이렇게 좀 정보가 오염이 되고 아니면 누군가에게 심각한 피해를 줄 수 있는 것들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하는 큰 어떤 단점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제 종이책 같은 경우에 이런 경우가 거의 불가능을 했죠. 정식 어떤 출판의 과정을 거쳐서 책이 나와야 됐고, 그 출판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이 굉장히 힘들었었고 비용도 상당히 많이 소진이 됐는데, 이런 어떤 인터넷 기반의 디지털 자료들은 누구나 다 만들 수 있고 누구나 다 어떤 플랫폼에다가 올릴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어떤 정보가 갖는 신뢰도라든가 어떤 큰 잘못된 부분들, 정보 오염 이런 것들도 한번 여러분들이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여러분들이 아마 대표적인 특징 중에 한 가지일 텐데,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부분만 골라서 읽어요. 5분짜리 영상을 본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그것들을 다 보지는 않죠. 빨리 감기로 해서 특정한 부분만 본다든가 아니면 나에게 정말 필요한 부분만 보기도 하고요. 아니면 PDF 파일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전체를 다 살펴보질 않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이제 어떠한 뭐 아까 살펴봤던 그 뭐 기후와 관련된 자료를 찾는 프로젝트 수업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기후와 관련된 내용이 어떠한 신문 기사를 카인즈라고 하는 빅데이터를 제공해주는 신문 빅데이터죠. 그 사이트에서 정보를 얻었어요. 그 카인즈라고 하는 빅데이터, 신문 데이터를 제공해주는 곳에서 기후라고 검색했더니 엄청나게 많은 자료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하나의 어떤 그 신문 기사를 찾았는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기후 중에서도 뭐 파리 기후협약과 관련된 내용을 찾고 싶다고 한다면 컨트롤 F를 눌러서 파리 기후협약이라고 검색을 해서 그 특정한 부분만 보게 되죠. 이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어떠한 특징점 중에 한 가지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혹시 이용하지 않으셨다면 그렇게 이용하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뭐 수행평가라든 아니면 과제평가를 하든 이런 과정을 보고서를 제출을 해야 되든 이런 어떤 수업에서의 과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이런 특징적인 것들이 좀 보여지고 있고요. 모르는 친구들은 그렇게 사용하시는 게 어떤 이런 디지털 자료들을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를 보면 이러한 디지털 자료들, 디지털 독서의 특징점 중에 하나가 어떠한 응용 프로그램을 활용해야 된다는 거죠. 이 애플리케이션이라고 하는데 뭐 Acrobat Reader라든가 아니면 뭐 또 다른 어떤 그 뭐 엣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PDF 파일을 보든 아니면 유튜브를 보든 뭐 이렇게 하겠죠. 그죠?
그리고 나서 거기에다가 어떤 요즘에는 뭐 특별하게 뭐 툴이 없다 하더라도 마우스를 가지고도 추가로 메모한다든가 강조 표시를 할 수 있는 등 효과적으로 그 디지털 자료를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뭐 특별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네이버를 검색한다든가 유튜브를 찾아보시면 다 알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디지털 자료를 보실 때 어떤 자료가 더 높은 신뢰성을 보여줄까? 이 신뢰성이라고 하는 것은 믿을 수 있는 정보냐라는 거죠. 어떤 정보가 믿을 수 있냐? 바로 정부기관이나 아니면 뭐 유명한 아니면 저명한 교수나 연구진들이 연구해낸 논문이나 아니면 국제기관에서 나온 어떤 기사나 보고서 등등이 신뢰성이 높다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디지털 독서 아니면 어떤 그런 어떤 전자 매체에 대한 정보를 찾아서 활용하실 때는 정부기관이나 아니면 뭐 연구자들이 객관적으로 연구해낸 연구 자료나 아니면 국제기관 등에서 나온 보고서나 기사 등등을 우선적으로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꼭 그런 경우는 아니지만 저자의 학업 수준도 정보의 신뢰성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 모든 경우가 그렇지는 않지만 대체적으로 그 분야의 전문가들, 예를 들면 뭐 과학 쪽에서의 전문가다, 인공위성과 관련된 화성에 지금 지구인들이 막 가는 게 지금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그런 관련된 그 이슈들을 계속 다루고 그리고 그런 문제들을 끊임없이 연구하는 사람들이 해당되는 그런 어떤 이슈에 대해서 뭐 신뢰할 수 있는 어떤 정보를 보다 더 잘 제공해 줄 수 있겠죠. 뭐 그런 맥락에서 좀 이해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과 한번 이 문제를 토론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다면 같이 한번 토론해 보면 재미있을 것 같은데, 주제는 이렇습니다. 종이책은 사라질까요? 라는 거예요. 앞서 저희들이 이제 지금 대략 살펴봤었는데, 종이라고 하는 것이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인간들에게 활용이 됐었죠. 가장 효과적인 매체였어요. 그동안에. 아주 적은 분량에 많은 지식을 담을 수 있고 이동도 편리하고 그리고 대량으로 생산이 가능하죠. 근데 이제 최근부터는 디지털 형태로 많이 자료들이 담기게 되고 오히려 종이책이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보관할 데가 없어요. 아마 여러분들이 계신 학교 도서관도 서가는 점점점 늘어나고 책들도 늘어나는데 학교 도서관은 좁단 말이에요. 더 이상 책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도 없고, 공공도서관을 가더라도 점점점 책은 늘어나는데 오래된 책들을 계속 보관할 수가 없기 때문에 끊임없이 이제 그것들을 버려야 된단 말이에요. 아마 그 조금 더 큰 국가도서관, 거점도서관급에 가시게 되면 최근에 있는 자료들은 여러분들이 눈에 보이는 곳에다가 비치를 해놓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다가 더 많은 책을 따로 보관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이 종이책이라고 하는 것은 책이 점점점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공간에 대한 문제가, 특히 공간도 눈에 보이는 물리적인 공간에 대한 문제가 가장 큰 그 문제점으로 언급이 되고 있죠.
반면에 이 디지털 형태의 자료들은 눈에 보이는 공간은 별 큰 제약이 없어요. 어떤 서버에다가 구글 드라이브와 같은, 아니 원드라이브와 같은 어떤 웹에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다가 담아 놓을 수도 있고요. 그죠? 그리고 아니면 뭐 여러분들이 외장 메모리라든가 아니면 어떤 외장 하드 형태로 데이터를 담아 놓을 수도 있죠. 물론 그것도 물리적인 공간을 차지하긴 하지만 종이책에 비하면 어마어마하게 많은 부분을 축소해서 담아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지금으로부터 시간이 조금 더 점점 점점 지나면 지날수록 종이책은 과연 사라질까요? 사라지지 않을까요? 자, 여러분들의 생각을 구글에 보면 잼보드라고 있습니다. 선생님께서 여기 이렇게 주소를 좀 남겨놨는데요. 이 주소를 치고 들어가시면, 자, 이렇게 구글에 들어오면, 자, 이렇게 잼보드라고 있습니다. 이 잼보드를 클릭하고, 자, 들어가 보면 만들어 놨습니다. 선생님이 종이책은 사라질까요? 라고 만들어 놨는데요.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의견을 좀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까 남겨드린 주소를 타고 들어오시면 누구나 다 쓸 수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스티커 메모라는 게 있어요. 스티커 메모를 클릭을 하셔서 여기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쓰시면 됩니다. 자, 배경색도 바꿀 수 있고요. 여러분들 원하는 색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은 이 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주황색으로 의견을 한번 써볼게요. 종이책은 사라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한번 의견을 쓰시고 저장을 누르시면 이렇게 스티커가 나옵니다. 이렇게 자유자재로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크기도 늘렸다가 줄였다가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들으시면서 이 내용을 여기다가 쓰시면 선생님이 한번 확인을 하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확인을 한 후에 의견을 한번 같이 다른 친구들과 교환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음은 저작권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이 저작권이 최근에는 굉장히 중요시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작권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저작권이라고 하는 것은 이 저작물에 대한 권리예요. 그럼 저작물이란 뭐냐? 여기에 간단하게 제가 기술을 해놨습니다. 저작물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사상이나 감정을 일정한 형식에 담아서 이를 다른 사람이 느끼고 깨달을 수 있도록 표현하는 것을 얘기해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다양한 어떤 콘텐츠들이 전부 다 저작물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런 어떤 저작물들에 대한 예시를 보면 소설, 시, 논문, 음악, 연극, 회화 등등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다양한 저작물들을 보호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이 저작물을 생산해내는 사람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열심히 예를 들어서 소설을 썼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쓴 소설이 정말 1년, 2년을 들여서 놀고 싶은 것도 참고 하고 싶은 것도 다 꾹꾹 참아가면서 열심히 소설을 썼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소설이 출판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사서 봐야 여러분들도 그걸 가지고 이익금도 생기고 생계도 유지하고 또 다른 작품을 쓸 수 있는 동기가 생기겠죠. 근데 그런 것들을 불법으로 누군가가 막 인터넷에다가 유출을 해서 막 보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또 다른 소설을 쓸 수 있는 동기가 사라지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힘들게 만든 어떤 영상물이 있어요. 그 영상물을 누군가는 여러분들의 적절한 어떤 동의도 없이 막 가져다가 재생산하고 재편집해서 막 다시 뿌립니다. 자기들 거인 것처럼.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그런 영상을 힘들게 만들고 싶은 의욕과 동기가 생기지 않겠죠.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 바로 저작권을 보호해야 되는 이유는 더 다양한 저작물들이 나와서 우리가 좀 더 정보들을 효과적으로 얻게 되고 많은 어떠한 서비스들을 받을 수 있게끔 그런 것들을 제 값을 주고 정보를 이용하는 습관을 들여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또 다른 저작물들이 나와서 더 많은 콘텐츠들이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들을 활용할 수 있게끔 제공된다라는 겁니다. 그런 이유로 저작권은 꼭 보호되어야 되고, 여러분들도 불법으로 이용하는, 요즘 뭐 불법으로 이용하는 게 많죠. 웹툰도 그렇고 영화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것들을 불법으로 이용을 하게 되면 그 수많은 저작자들이 또 다른 저작물들을 만드는데 큰 상실감을 느끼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그러지 마시고 꼭 합법적으로 저작권을 지켜주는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인터넷 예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뭐 저작권과도 크게 동떨어진 이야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체가 다 우리가 이제 인터넷 환경에서 살아가면서 이제 우리들이 좀 지켜야 되는 예절 중에 한 가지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한 10개 정도를 뽑아봤습니다. 네, 10개 정도를 뽑아봤는데, 이 인터넷 예절은 가장 기본적으로 상대방도 나와 똑같은 사람이다라는 사실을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상대가 나랑 다르다고 할 때는 거기서 또 차별이 생기고 어떠한 그런 하지 말아야 될 말들도 가볍게 나오게 되는 일이 생기는 거죠. 인종차별에 대한 문제도 상대방은 나와 다르다라고 하는 어떤 출발점에서 시작을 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저희들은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모든 사람들은 나와 동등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인터넷을 쓰다가 보면 좀 많이 다른 경우가 있어요. 현재 그 사회생활하고 학교 생활하고 친구들하고 같이 만나는 그런 생활하고 실제 생활과 똑같은 기준과 행동을 가지고 인터넷에서 상대를 대하게 되면 큰 실수가 없게 됩니다. 거기서 어떤 인터넷이니까 내가 안 보이니까 라는 어떤 단서를 달게 되면 행동이 조금 더 과격해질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조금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세 번째는 내가 인터넷에 어디에 들어가 있는지를 항상 인지를 하셔야 되고요. 그곳에서 그 문화에 어울리게끔 행동을 해야 되는 겁니다. 좀 가벼운 곳에서는 가볍게 행동할 수 있지만 내가 어떤 예의와 격식을 차려야 되는 곳에서는 그렇게 행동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의 시간도 존중할 필요가 있죠. 여러분들에게 시간이 소중하듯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 시간은 소중하기 때문에 늘 존중하는 자세를 보여야 되고요. 다섯 번째가 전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온라인상에서 자기 자신을 근사하게 만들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누구 하나하나가 다 굉장히 고귀하고 사랑스러운 존재들입니다. 소중한 존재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 자신을 함부로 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함부로 하게 되면 말도 함부로 하게 되고요. 상대에 대한 어떤 행동이라든가 언행도 그렇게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가 굉장히 멋있는 사람이다 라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전문적인 지식을 공유할 필요가 있습니다. 잘못된 이야기라든가 뭐 이상한 이야기, 뭐 거짓, 아니면 남을 음해하거나 선동하는 이야기 등등보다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굉장히 이제 좀 전문적인 지식들을 공유를 해야 상향 평준화가 될 수 있는 어떤 여러분들의 지식 공유에 기여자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논쟁은 감정을 절제하고 이성적으로 할 필요가 있습니다. 감정이 개입되는 순간 상대방하고의 적절한 대화가 불가능하게 되죠. 그리고 다른 사람의 사생활도 존중을 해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어떠한 위치에 서게 될 수도 있는데 자신이 처한 이 위치에 대한 힘을 남용하지 않아야 되고요. 다른 사람의 실수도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좀 여유를 좀 가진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미디어 literacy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미디어 literacy라는 말을 들어보셨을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게 독서랑 무슨 관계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겠지만 이 미디어 literacy 안에는 독서 개념이 다 들어가 있어요. 무슨 뜻이냐? 이 literacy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읽고 쓰고 활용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즉 미디어 literacy라고 하는 것은 미디어를 여러분들이 읽고 듣고 보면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란 얘기예요. 아마 여러분들은 태어날 때부터 이런 어떤 디지털 매체들을 자연스럽게 습득한, 이용하는 방법을 습득한 세대들이기 때문에 이 미디어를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은 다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미디어 literacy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단순하게 미디어를 막 개인적인 거에 의해서 막 그 재미삼아 활용하는 거라기보다는 학습 문제도 해결하고 내가 필요한 정보도 해결하고 여러분들의 진로 문제도 해결하고 하는 등등의 모든 것들을 포괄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미디어 literacy를 다양한 매체를 이해할 수 있는 능력, 그 속에 담긴 정보를 분석하고 평가하고 의사소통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왜 필요할까요? 그럼 미디어 literacy는 바로 지금은 너무도 많은 정보들이 우리에게 제공된다는 겁니다. 굉장히 많은 정보들이 제공되다가 보니까 어떻게 하면 이러한 자료들을 효과적으로 쓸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거죠. 대표적으로 이 미디어 literacy를 공부해야 되는, 알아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비판적인 읽기입니다. 비판적 읽기라고 하는 것은 아까 저희들이 살펴봤던 내용과 관련이 있는데요. 디지털 형태의 자료들은 굉장히 많은 정보들이 무분별하게 제공이 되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파일이 됐든 영상이 됐든 그러한 자료들의 주장과 근거를 적절하게 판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비판적 읽기 시작이에요. 자, 우리가 그러면 어떠한 자료의 주장과 근거를 적절하게 판단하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 문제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첫 번째는 제시한 근거가 뭐와 관련이 있는가? 바로 주장과 관련이 있는가라는 거죠. 논리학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1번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주장이 얼마나 많은 근거들에 의해서 뒷받침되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주장이 확실하다 하더라도 그 근거가 뚜렷하지 않으면 그 주장은 설득력을 보장받기가 어렵습니다. 달리 말하면 다양한 근거들이 그 주장을 탄탄하게 뒷받침하고 있으면 그 주장은 굉장히 설득력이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시한 근거는 객관적이고 타당한가, 이런 부분들을 꼭 보장을 받아야 됩니다. 바로 이것이 이 미디어 literacy의 가장 핵심적인 비판적 읽기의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그 연구들을 보면 그 청소년들, 앞으로 이제 21세기를 이끌어 나가야 되는 청소년들에게 꼭 필요한 핵심 역량에 관한 연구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 핵심 역량이라고 하는 건 앞으로 미래 사회에 그 지금 현재 청소년, 중고등학생들이죠. 이 청소년 학습자들이 꼭 필요한 역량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 다양한 연구들이 공통적으로 이제 제시되는 것들을 보면 그 첫 번째가 뭐 창의력 이런 게 있습니다. 창의력은 당연히 기존의 어떤 그 모더니즘에 근대 사회에서는 필요하지 않았지만 현대 사회는 굉장히 다양한 어떤 이용자들의 다양성이 추구되는 세상이죠. 그런 세상에 여러분들이 이제 얼마큼 많은 창의적인 생각을 해낼 수 있는가, 그리고 그런 것들을 얼마큼 구현할 수 있는가가 굉장히 중요한 핵심 역량 중에 한 가지였고, 또 한 가지는 문제 해결 학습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 문제 해결 학습 말 그대로 다양한 자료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문제를 해결해낼 수 있는 스스로의 능력입니다. 주관적인 능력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빼먹지 않고 늘 등장하는 게 바로 이 비판적인 사고 역량입니다. 비판적인 사고 역량은 21세기 지금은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왜냐하면 과거에는 그렇게 비판적인 사고 역량이 중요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들어오는 정보는 굉장히 제한적이죠. 그리고 거의 이제 뭐 다양한 사고를 보장받지 못했던 그런 시대에는 비판적인 역량이 그렇게 크게 필요하지 않았지만 지금은 굉장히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일단 들어오는 정보들이 무분별하죠. 저희들이 계속 강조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바와 같이 어떤 게 거짓이고 어떤 게 진짜인지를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결국 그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학습자 스스로가 이것이 어떤 게 적절한 주장이고 어떤 게 그를 뒷받침하는 근거 있는 전제들, 믿을 만한 근거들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스스로가 갖춰야 돼요. 이런 것들이 이제 비판적인 사고 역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미디어 literacy라고 하는 측면은 다양한 미디어들을 적절하게 검색을 하고 활용을 하고 하는 능력들은 여러분들처럼 어떤 청소년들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역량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꼭 생각을 하면서 매체들을 여러분들이 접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거 다 잊어버리더라도 이 비판적 읽기 하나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보더라도 비판적 읽기, 즉 주장과 근거를 적절하게 판단을 해서 이것은 어떠한 근거에 의해서 주장되고 있는지, 그리고 저것은 뭐 주장과 근거가 전혀 따로 노네, 쟤는 아마 가짜일 가능성이 커, 이 정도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좀 판단을 해서 활용을 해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여러분들과 대화를 나눠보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다른 주제를 가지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